진짜 지질 궁상이라고. 어? 내가 맛있는 거 사줄 수 있고 비싼 거 사줄 수 있고 한데 왜 맨날 알겠다 그러고 맛없는 거 먹고 싼 거 먹냐고. 내가 왜 열심히 사는데. 우리 애들이 사달라는 거 다 사주다 보니까 당연히 다 사주는 줄 아는데 저는 반대고 신랑은 다 사주라고 요즘 너무 고민이에요. 돈이 중요한지를 모르는 것 같아요. 언니. 근데 제가 언니를 잘 모르지만 그 애들이 뭐 사달라는 거 다 뭐 가지고 싶은 거 다 가져도 나쁘게 크지 않을 것 같아요, 언니. 그럼 박가린님처럼 돼요, 그런데.
어?
내가 뭐 어디가 어때서. 내가 뭐 어디가 어때서. 근데 있잖아. 우리 엄마가 어릴 때부터 저한테 제가 사달라는 거 다 사줬거든요. 근데 약간 좀 물건의 귀중함을 모를 수는 있지만 많은 것을 해본 사람들은 더 많은 것을 받아들이는 게 있어요, 언니. 근데 제한적이거나 뭔가 이렇게 많은 물건이나 뭔가를 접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그래요. 개망난이 돼요. 누나 초장에 잡아야 돼. 아, 요즘 애들 잡는다고 잡히나. 개망난이라. 근데 나도 사달라는 거 다 사줄 거야. 근데 이제 나는 이제 20살 딱 되면은 안 줄 거야. 내가 딱 그랬거든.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엄마가 사달라는 거 다 사주셨거든요. 근데 엄마가 20살 때부터 이제 우리 집이 이제 부도가 나가지고 그때부터 돈을 안 주시더라고. 그때부터 제가 무엇을 할까를 막 찾아다니고 학교 다닐 때 막 방학 때 알바도 하고 막 그랬었어. 아, 재채기 하나 둘. 아, 짜증나. 근데 전 마음이 약해서 뭐라고 하면서도 다 사줘요. 그런데 아이 언니, 그러면 뭐라고 하지 말고 그냥 사줘요. 우리 엄마가 그래. 우리 엄마는 진짜 뭐라고 하고 사줬어. 와, 내가 진짜 아직까지 말하는데 엄마한테 목욕탕에 가잖아. 단지 우유 그 있잖아. 단지 우유 바나나 우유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 엄마는 그 목욕탕에 파는 단지 바나나 우유가 비싸다고 맨날 밖에 나와서 사줄게 하는데 밖에 나오면 또 그게 먹고 싶지가 않거든. 다 커가지고 단지 우유를 5개 먹었잖아. 목욕탕 거 비싸다고 그렇게 안 사주는 거야, 단지 우유를. 단지 우유 먹고 싶은데. 아니 그 단지 우유 그거 먹기가 뭘 그렇게 한다고 맞지? 나는 옛날에 그렇게 생각했어. 와, 나는 커가지고 애들이 진짜 뭐 사달라는 건 다 사줘야지. 그 뭐냐, 소상시장에서 딱 보면은 꽁치 뭐 고등어 이런 거 있잖아. 고등어 구이, 조기 이런 것도 있잖아. 그냥 저 크고 있잖아, 여러분들. 탁탁 끓이는 거 있잖아. 맛있잖아. 오랜만에 또 희비하게 희발이 없는 거 있잖아. 그런 걸 꼭 사가지고 해줘. 엄마한테 맨날 그랬어. 엄마 한 끼를 먹어도 우리 정말 맛있는 걸 먹자고. 그래서 내가 지금도 뭐 먹을 때 있잖아. 이렇게 푸짐하게 먹으려고 그러고 가장 좋은 데 가가지고 먹고 약간 이런 게 있지. 오랜만에 있잖아. 먹는데 외식에서 10만 원, 20만 원 넘어버리잖아. 어머, 가린아, 엄마는 이런 거 못 먹겠다. 엄마, 엄마, 어머, 심장이 두근거려서 못 먹겠다. 이번에 내가 벽제갈비만큼 비싼데 양대창집 데려갔거든, 엄마가. 근데 먹으면서 막, 와, 너무 맛있다. 엄마, 하, 너무 맛있다 생각하니까. 그런 말 하더라고.
엄마가 진짜 인생 살아가면서 이런 양대창 처음 먹는다면서. 내가 진짜 가린이 덕분에 이런 거 먹지. 엄마가 아유, 정류전 챙긴 향기 감사해. 근데 좀 마음이 좀 안 좋았어. 우리 엄마는 진짜, 엄마도 맨날 엄마는 진짜 지질이 궁상이라고. 어? 내가 맛있는 거 사줄 수 있고 비싼 거 사줄 수 있고 한데 왜 맨날 알겠다 그러고 맛없는 거 먹고 싼 거 먹냐고. 내가 왜 열심히 사는데? 아니고 우리 엄마 맛있는 거 먹고 좋은 거 하고 다녀. 우리 엄마 루이비통 가방 사달라더라. 근데 진짜 다 사줄 것 같은데 이모가. 근데 내가 우리 조카한테는 내가 다 사주지 진짜. 조카 얼마 전에 텐트도 사줬어 집에. 근데 고모도 잘 못해. 내 조카가 이제 태명이 로또였거든. 우리 오빠가 나만 있으면은 고모 해봐, 고모 사랑해요 라고 말해. 로또야 고모 고모 이래. 사랑해요 사랑해 사랑해요 말해. 고모 사랑해요 고모 사랑해요. 고모 봐 고모 고모 안아줘 고모 고모 맨날 이것만 해 우리 오빠가. 그러고 나서 나한테 와가지고 가린아 근데 로또한테 필요한 게 이거 이건데 괜찮나? 몇 개월에 조카 그런데 조카가 이제 2살인가? 근데 말 진짜 잘해 갑자기. 누구 성대모사야? 우리 조카. 중국인 성대모사. 아니 지금 우리 조카 지금 욕하시는 거예요. 제 조카 성대모사 했거든요. 니네 누군지 아니? 네 박마라야!
A lot for Christmas.
안녕.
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. I don't care.